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극 심청가 중에서 한 대목. 정하선. 몽운사 대법당에 스님들 모여 앉아 회의가 벌어졌는디 어디 한번 구경이나 해보시오 그려. 심청이가 시주한 공양미 삼백 석으로 절 짓는다고 사놓은 강남 땅 수천만 평, 땅값이 하룻밤 자고 나면 배로 뛰고 하룻밤 자고 나면 배로 뛰고 하늘보다 높이 올라 돈 욕심에 그 땅을 팔았는디 그 돈이 어찌나 많은지 스위스 비밀은행 직원 구백구십 명하고도 또 한 명을 더 불러다가 전산인가 뭔가 하는 신식 주판으로 세어도 삼칠은 이십일 일 하고도 스물다섯 시간을 더 세야 하는디 그 무엇이기 하고 이 거금의 처리 방안을 논의하는 말들 한번 들어보세 그리요. 심봉사 효녀 심청이 덕분에 이미 눈을 뚝 떠버려 십 원짜리 귀퉁이 한 장 돌려줄 필요 없이 되었으니 이 돈을 어떻게 하면 좋겠소. 총무원장 스님이 회의 안건을 말하자 각자 의견들을 발표하는데 백담 스님 하는 말부터 어디 한번 차근차근 들어보세 그리요. 백담, 백담 스님 햇볕에 반짝거리는 어느 탤런트 머리 같은 눈 쌓인 민둥산 같은 머리를 손으로 쓱 쓰다듬고 하는 말, 이 돈을 대선자금으로 씁시다. 대선자금으로 써서 우리 스님 중에서 지도자가 나오면 온 세상 천지를 스님이 지배할 것. 내가 대문 밖에 나갔다가 돌 맞아 죽을지도 모르지만 죽은 뒤 내 시신이 누군가의 원혼에 갈기갈기 찢기고 또 찢기는 참시를 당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화려한 외출이나 합시다. 저 남쪽의 도시 하나쯤 발로 짓밟아 이유 없는 본때를 보여줘도 어느 중생이 뭐라 하겠소. 그렇게 되면 온 세상이 스님의 세상, 극락세상이 되지 않겠소. 후에 그 큰 돈 다 어찌하였냐고 중생이 물으면 주머니 속에 이십구만 원 남았다고 배 내밀면 될 것 아니요. 설마 배를 째겠소 어쩌겠소. 가만히 듣고 앉았던 물봉스님 뒷전에서 슬그머니 무릎을 당겨 앉으며 하는 말, 나는 그저 지나가는 도랑물이나 될까 해요. 논밭 기웃거려봤자 나는 물대줄 능력도 없고 나 지나가는 길은 지나고 나면 금방 잊어지고 말 것인데 세상 사람 말썽 많은 일에 기웃거릴 것 없어요. 우리들은 그저 뒷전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팔짱 끼고 무릎 개고 앉아서 정치자금으로 대줍시다. 우리들은 그 뒤에서 물주만 합시다. 그리하면 그까지 세상 전부 우리 거나 다름없잖소. 내 말을 믿어주세요.
이때 주먹으로 구들장에 욕 퍼붓도록 방바닥을 치며 얼굴이 페인트 달걀 맞은 양 풀그락풀그락 혈압이 사백사십까지 오른 청남스님 하는 말. 다들 좋은 의견들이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 살다 죽으면 그만 아니요. 민주화란 오두막 같은 초가지붕 하나 만들어 허름하게 세워놓고 그 돈으로 세계여행이나 실컷 합시다. 재수. 재수가 없을라니까 구포역 기차가 웅덩이에 처박혀 일흔 명이 죽었다 안 하는가. 목포에선 비행기가 떨어져 예순여섯 명이 죽었다 하고 서해 바다에선 여객선이 침몰하여 자그마치 이백구십이 명이나 죽었다는 소식. 무슨 놈의 유령이 씌었는지 가만히 있는 한강의 성수대교 또 무너져 서른두 명이나 극락으로 가고 그도 모자라 따라서 충주 유람선에 불이 나서 삼십여 명이 죽고 대구 지하철 공사장 가스 폭발 백여 명이 저 세상으로 발을 돌리고 한다 한다 하니까 대한항공은 왜 또 괌에서 떨어져 이백이십오 명이나 저 세상으로 가고 단단하다던 삼풍백화점이 또 내려앉아 오백 명이 넘게 하늘나라로 불려갔다 하니 가만히 앉아있으면 중놈이 덕이 없다 할 것이고 세계 불교하란 핑계를 내세워 세계 여행이나 실컷 합세다. 무역도 하고 경제도 살리자고 중생들에게 말하고 엄동설안에는 여기 앉아 덜덜덜 떨지 말고 따뜻한 동남아로 가고 삼복여름에는 서늘한 캐나다 러시아 가서 놀고 녹용도 사고 곰쓸개에다 곰발바닥 양기의 최고라는 물개조설 사원들 설마 누가 무엇이라 하겠어요. 어떤 놈이 죽든지 아이엠에프는 수입하고 뭐든지 다 사와도 뭘, 멸치만은 들어오지 말아야 하오. 우리 스님들 생선 먹는다고 소문나면 안 되는 일, 멸치가 금치가 되어도 멸치는 단 한 마리도 들어오지 말아야 하오. 세계로 두루두루 돌아다니면 그것이 얼마나 좋은 구경거리인들, 구경거리인 줄이나 아시오. 중생들이 외무 대신 감방에 중, 중생들이 외무 대신 감밖에 안 된다고 수군거려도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고 다행히 많이 벌어들이면 좋고 홀라당 까먹어도 할 수 없는 일 아니요. 백담스님, 물봉스님 절돈 훔쳐 먹었다고 철창 보냈으니 눈가림은 해놨지 않소. 우리와 우리 자식놈들 잘 쓰고 잘 살다 가면 그만이지 중생들 생각한다고 섣달 금음날 저고리 옷걸음에 솜 놓아줄 줄 아시오. 겉으로는 우리 몽후사 스님들 매일매일 칼국수만 먹는다고 내 외신 기자들 불러 모아다 티비에 비춰주라고 하면 미련한 중생들이 뭘 알겠소. 그저 그런 줄 알지. 심부름하던 동자승 어디서 들어보았는지 요즘은 스님들도 고스톱 친다던데 그 돈으로 세상 도박판 싹쓸이해서 저한테도 겸평이나 나누어 주게 해 주십시오 하는 표정으로 회의장을 훔쳐보고 있는데 그때 큰 스님 큰 기침 한번 하시고 하는 말, 그것이 다 무슨 말씀들이요. 요사이 아이엠에프 시대에 그것이 다 무슨 말씀들이요. 이 돈은 이 돈으로 세계 구제금융기관에 진 빚, 빚을 갚아야 하지 않겠소. 빚을 갚아버리고 온 백성 잘 살아야 하지 않겠소. 그렇게 해도 돈이 남으며 심봉사 눈뜨기에 효녀 심청이 갸륵한 정성으로 맡긴 시주돈이니 전 세계 장님들 눈을 뜨게 하는 재단을 만들면 어떻겠소. 우리야 그저 성철 스님처럼 누더기 옷이나 한 벌 걸친 것도 만족해하며 입적하면 그만 아니오. 스님들 그 말에 기가 팍 죽어 자기가 한 말들 부끄러워 얼른 엎드려 두 손 모아 합장을 하니 말없이 지켜보던 부처님도 얼굴을 더욱 환하게 하시는데, 아, 고수 못하고 있어. 이럴 때 북 한번 힘차게 두들겨 펴야지. 뭐라고? 아직은 북을 칠 고개가 아니라고. 천구백구십팔 년 겨울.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시는 제 시집 예, 무지개 창살이 있는 감옥에 실려 있는 시입니다. 예, 빨리 읽느라고, 좀 길어서 빨리 읽느라고 예, 운에 맞추지 못하고 읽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